안녕하십니까, 쌍용꼬마입니다. 저희 남도 짬뽕이 대표님, 저희 남도 짬뽕 언제 오픈했죠? 어제 오픈했나요?
어제 오픈했죠?
어제 오픈했습니다. 예, 우리 서 대표님인데 남도 뭐 전라남도도 될 수도 해물짬뽕인데 어, 전라남도도 될 수 있고 경상남도도 될 수 있습니다.
많이 놀러 오십시오. 해물짬뽕.
일단 남도는 모두 우리는 하나, 남도는 하나 이렇게 갑니다. 바다수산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남도 짬뽕이 지금 구리 본점에 상륙을 했는데요. 기가 막힌 손님이 오셔가지고, 자, 시끄럽게 시끄럽게 해서 죄송합니다.
어, 라방 오시는. 너 왜 앞으로 와?
아, 이, 이십 초 할게요. 지금 기가 막힌 손님이 제가 삐끼를 쳤는데, 삐끼는 불법인데, 아니 가게 앞에서 그냥 홍보만 했을 뿐인데 바닥을 개판을 해놓으셔가지고 제가 청소하면서 청소하면서 젓가락도 꽂고 이렇게.
젓가락이 꽂아, 꽂아, 꽂아.
와, 근데 이거 쓰레기통 바꿔드릴게요. 어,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분들 대단하십니다. 한 지금 몇 시간째인가요?
한 열 시간째 먹고 있네요.
대단하시네요. 이십사 시간인데 이십사 시간 체험을 요리 하나 그냥 서비스 드릴게요.
네.
예.
저희 홍보도 해도 돼요?
어, 홍보되죠. 잠깐만요. 아니, 편집이 들어갈 거예요. 예, 라방 아니에요.
이거 라방 아니야.
예, 편집할 거예요.
아, 본인 결국은
왜냐면 쌍스러운 말이 나올 수가 있고 초상권이 있기 때문에 편집할 건데. 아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어.
이가도주를 이렇게 드시는 분은 난 처음 봤어요. 이가도주는 저는 솔직하게 한 두 잔 먹고 나머지는 고실해 하거든요.
진짜.
안 좋은 술이라서 그런 거예요?
너무 독해가지고 너무 up, up이 down, up down이 되더라고요.
아.
제가 몇 병 드시는지 보여드릴게요. 열 병을 채우신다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앞으로 두 병만 먹, 드시면은 그냥 이거 한 병 칠게요. 한 병 치고, 어, 한, 어, 한 병 치고 나머지 한 병만 더 드시면 좀 제발 좀 일어나 주세요.
아, 여기 드셨네. 역시 우리 따라 먹었다.
다음부터 안 받겠습니다. 아,
아, 이십사 시간 하시면서요. 저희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덟 시 반에 퇴근하니까 가, 같이 퇴근하면 제가 식사 대접하도록 할게요.
아니, 이십사 시간인데 여덟 시 반에 퇴근하는 게 어딨어?
브레이크 타임 있잖아요.
아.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덜 힘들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쌍용꼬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쌍용 엄마?
예.